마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입니다. 요즘 날씨도 덥고 또 비도 많이 오죠. 이럴 때는 보양식 아니겠습니까? 맛상무는 사실 먹는 게 많아서 보양식 굳이 안 먹어도 되는데, 저는 몸이 허해서 보양식을 먹는다기보다는 보양식만의 그 진하고 구수하고 먹으면 뭔가 좀 올라오는 그런 느낌 때문에 보양식을 찾는 것 같아요. 보양식 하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민물장어를 먹어보겠습니다. 민물장어는 비싸서 그렇지 정말 맛있어요. 민물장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두 마리입니다. 1kg이고요. 그냥 매장 가서 샀어요. 가격은 55,000원, 조금 비쌉니다. 온라인에서 사면 1kg을 손질을 하면 750g에서 800g 나오는 게 약 한 38,000원 정도에 살 수가 있어요. 저는 직접 보고 사느라고 이렇게 샀는데 큼지막하죠. 이게 두 마리입니다. 한 마리는 그냥 소금구이해서 먹고, 한 마리는 일본식 장어 덮밥을 해서 먹겠습니다. 자, 장어 껍질에 여기 진액 같은 게 묻어 있거든요. 이 진액에서 미끄덩거리기도 하고 그리고 흙맛도 나고, 그래서 요거를 제거를 해주는데요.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는 칼날로 긁어줍니다. 이거 보세요. 이렇게. 이게 젤라틴 성분인데요. 이런 게 묻어나요. 다 긁어줘야 돼요. 자, 이렇게 그냥 벗겨내는 방법도 있고, 뜨거운 물을 살짝 부어서 놓으면 이렇게 허옇게 되죠. 뜨거운 물 살짝 부은 다음에 이렇게 벗겨줄게요. 잘 벗겨지죠? 허옇게 벗겨지죠? 싹 벗겨졌죠? 이렇게 벗겨지죠? 뜨거운 물 붓는 이유는 바로 이겁니다. 젤라틴 성분이 응고가 되면서 싹 벗겨져요. 이렇게 벗겨졌죠? 자, 일본식 구이를 할 때는 구워지면서 말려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꼬치를 딱 꽂아 가지고 말리지 않도록 해야 되는데 꼬치가 안 꽂아져. 안 꽂아져. 안쪽에서 꽂아야 되나? 꼬치가 꽂아지지가 않아요. 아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꽂아주면 안 말려 들어가요. 에이씨, 안 해. 요거는 그냥 석쇠 위에서 구워도 되긴 하지만 에어프라이어나 아니면 원래는 찜기에서 살짝 찐 다음에 구우면 안이 진짜 부드럽거든요. 에어프라이어에다 구워가지고 할게요. 장어 구울 때는 우선 등 쪽을 살짝, 등 쪽을 1분 30초만 구운 다음에 다시 뒤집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넣어보겠습니다. 아, 그렇지. 자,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해주면 늘어붙지 않아요? 이렇게 뒤집어 볼게요. 자, 뒤집어 가지고 등 쪽은 빠르게, 배 쪽은 오래 구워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익었습니다. 찜통에다 찐 것처럼. 자, 이쪽에는 일본식 장어구이. 한쪽은 양념구이로 해주시지. 소금구이, 양념구이, 일본식. 그렇게 할까요? 알겠습니다. 장어 양념 살짝 부은 다음에 발라줄게요. 아, 색깔 예쁘고 난다. 일본식 장어구이 양념은요, 가쓰오부시 간장에다가 청주하고 물려 넣었어요. 그렇게만 해서 살짝 끓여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건 이따가 밥에다도 살짝 비빌 거예요. 일본식 장어구이는 밥을 좀 비빈 다음에 그 위에다 장어를 올리잖아요. 양념, 소금, 일본식 장어덮밥. 양념 좀 묽은 것 같다. 장어구이는 또 잘라주는 게 또 묘미죠. 아이고, 살짝 탔네. 이게 양념이라 살짝 탔네. 그래도 맛있죠. 이렇게 자르고 자르고. 이건 집에서 못해. 아, 이게 소금구이 다 구워서 열 맞춰놨어요. 자, 양념구이, 그리고 이제 간장구이. 와, 소금구이 담고, 자, 양념구이 이렇게. 남은 양념을 살짝 부어서 이렇게 밥을 비벼줘요. 뭐 양념은 그렇게 짜지는 않아요. 아, 이 상태에서 밥을 깔고요. 준비한 게 있어요. 보양식이니까 새싹쌈에다가 양념들, 이 위에다가 계란, 지단 이렇게 붙인 거를 갖다가 덮어줄게요. 초생강을 가운데다가 딱 올리고, 그리고 한쪽에다가는 무순을 딱 놓을게요. 무순 좋아하니까 엄청 많이 놨네. 그리고 자, 일식에서 장어덮밥을 먹으면 꼭 나는 냄새가 있어요. 시소라는 거 있잖아요. 그 깻잎하고 비슷한데 방아잎 냄새 같기도 한 거. 그거는 조금 안 좋아하실 분도 있는데 그래도 시소잎 냄새가 일식에 풍미를 더해주거든요. 그래서 저는 코리안 시소 깻잎을 살짝 했습니다. 예, 한쪽에다가 노랗게 생강 썰은 거. 생강하고 장어는 정말 잘 어울리죠. 자, 일식 장어 덮밥, 그리고 소금구이, 빨간 양념구이. 긴 이파리는 뭐예요? 자, 이건 선물 받은 건데요. 새싹삼이에요. 새싹삼 이렇게. 요거는 이파리까지 다 먹는 거래요. 아, 나 또 몸 좋으라고 또. 그렇지 않아도 몸 좋은데.
자, 이 진로이즈백은 다시 돌아온 거잖아요. 근데 이거는 제가 향미원에서 받아온 바로 그 잔입니다. 딱 아구가 딱 맞죠? 짠! 담그! 아유, 오늘 힘들다. 아, 되게 다네. 왜 이렇게 달았었나?
술 맛이 어떠냐?
달아요.
오늘 하루가 인상.
소금구이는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제가 어릴 때부터 먹어왔던 그 방식이 있어요. 간장, 마늘, 깨, 참기름, 파 넣어가지고 이건 그냥 밥 비벼 먹어도 맛있는 간장 양념인데 여기 찍어 먹으면 되게 깔끔하고 맛있습니다. 먹자마자 좀 오버하는 것 같긴 한데 <laughs> 되게 맛있다. <laughs> 겉에 바삭하고 안에는 왜 이렇게 부드럽지? 흙내, 비린내 1도 안 납니다. 깻잎 두 장 딱 깔고 생강 딱 올리고 소금구이 하나 올리고 간장 찍어서 여기서 바로 접어가지고 장어에는 복분자가 잘 어울린다고 하는데요. 그것도 맞지만 장어가 좀 느끼하니까 쓴 소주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이제 뭐 먹어볼까요? 양념구이. 양념은 움트리 고추장 양념이에요. 보이시나? 아, 맛있다. 뭐야 이거? 야, 움트리 장어 양념 이거 물건이네. 광고 아니에요. <laughs> 전 소금구이가 좋다고 소금구이 맛있다고 찬양을 했는데 양념구이가 너무 맛있어요. 입에 넣자마자 웃음이 나는데요. 한국 사람은 고추장 양념이야. 자, 소주 반잔 장전하고. 자, 맷지님, 민물장어랑 바다장어의 차이가 뭔가요? 무엇보다도 민물장어는 민물에 살고 바다장어는 바다에서 사는데 가격 차이가 나는 이유가 맛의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민물장어는 양식을 해야 되고 바다장어는 잡아 올리는 거죠. 민물장어가 더 맛있다 이런 느낌보다도 민물장어는 살이 좀 더 부드럽고 그리고 좀 기름지고 고소한 맛도 있고요. 기름의 향도 좋은데 바다장어도 맛있지만 바다장어는 제 개인적으로는 그 찌린내라고 하는 찝찝한 그 향이 있어요. 특유의. 그래서 맛이 좀 덜한 것 같은데 물론 바다장어도 맛있지만 민물장어가 더 맛있기 때문에 비싸게 귀한 대접을 받고 있죠. 일식 장어 덮밥을 먹겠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좀 더 부드러워야 돼요. 자, 좀 급하게 하다 보니까 덜 부드럽긴 한데 간장은 맛있네요. 제가 했어요. <laughs> 이렇게 덮밥 계란지단하고 해서 먹으니까 맛있네. 소주 좀 드세요. 저는 얼굴 빨개지면 더 이상 안 먹습니다. 양념구이입니다. 아, 맛있다. 민물장어 1kg을 두 마리를 갖다가 이렇게 구워가지고 먹어봤어요. 소금구이, 그리고 양념구이, 일본식 그 장어 덮밥을 해서 먹었는데 한 반 마리 정도 남았습니다. 양이 무지하게 많아요. 밖에서 먹으려면 1kg이면 한 10만 원 좋게 되는데 어떻게 드셔도 괜찮긴 한데요. 이 숯불구이에다가 집에서 구워 먹다가는 큰일 납니다. 소방차 출동하니까 나가서 캠핑 때 드시거나 아니면 조금 돈이 나가더라도 그냥 식당에서 드시는 거를 제가 추천드리고요. 장어는 어떻게 먹어도 맛있죠. 민물장어 너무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 자, 요즘에 인기 있는 바로 이거구나. 파맛첵스입니다. 가격은 5,500원인가 이렇게 주고 샀어요. 바로 뜯어서. 첫 냄새는 약간 양파깡 같은 냄새는 나는데 뒤로 갈수록 달콤한 냄새가 나요. 기대했던 것보다도 되게 작아요. 저는 크기가 제 엄지 손가락 한 마디 정도 될 줄 알았는데 그거에 반밖에 안 됩니다. 무슨 맛이에요? 식당에서 그 밥 먹고 나갈 때 손님들한테 서비스로 드리는 보리강정 같은 거 있잖아요. 강정, 쌀강정, 보리강정. 그런 향이 납니다. 파향은 거의 안 나요. 맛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이렇게 하니까 우유 색깔이 퍼래지는 느낌인데? 요래요, 요래, 요래. 자, 이 맛은 그냥 먹을 만은 해요. 그런데 절대 내 돈 주고 파맛첵스 정말 맛있었어 하고 사 먹는 사람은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있을까 싶어요. 저도 궁금했던 파맛첵스 먹어봤어요. 한마디로 못 먹을 맛은 아닌데 찾아 먹을 맛은 절대 아니고 우유에 타니까 우유가 짜져요. 저는 우유에 소금을 쳐먹을 정도로 소금 넣어서 먹는 것도 좋아하지만 소금뿐 아니라 MSG 맛 같은 게 풀려버리니까 약간 라면 스프를 조금 넣어서 섞은 것 같은 맛이라서 괴식이라고 감히 말씀드리고요. 좋아하실 분이 있을지는 모르겠네요. 어쨌든 인기 많잖아요. 그쵸? 그럼 됐지 뭐. 자, 오늘 맛있는 민물장어하고 맛없는 파맛첵스를 먹어봤습니다. 맛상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